우리가 질염 검사를 하면은 에스티디 검사라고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약자가 Sexual Transmitted Disease예요. 많이 생기는 질염균 열두 가지를 묶어서 그냥 에스티디 검사라고 그냥 이름을 묶어놨어요. 좀 안 좋은 프레임을 씌우는 단어 같아요. 성매개 감염이라는 게. 그것 때문에 오히려 치료를 못 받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안녕하세요. 당신의 리즈시절을 돌려드리는 마이리즈스토리입니다. 산부인과에서 가장 많이 보는 질병이 질염이거든요. 업데이트된 정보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예전에는 Ureaplasma parvum, Ureaplasma urealyticum이 성병으로 분류가 됐어요. 치료도 빡세게 하고 파트너 치료 받고 산부인과에서 나오면 비뇨기과 보내고 이러던 균이었는데 이천십육 년 이후로 Ureaplasma 계열, Ureaplasma parvum이나 Ureaplasma urealyticum이 우리 몸에 있는 공생균, 요도나 방광 근처에 사는 공생균으로 판명이 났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더 이상 성병으로 분류하지를 않습니다. 파트너랑 갈등을 겪으실 필요는 없고요. 오히려 유리아플라즈마가 문제가 되는 거는 내가 이걸 오래 갖고 있었을 때 요도염이나 방광염으로 나한테 타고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전 더 그거를 워닝을 하는 편이거든요. 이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균들은 뭐 클라미디아, gonorrhea, 임질, 그리고 Mycoplasma genitalium, 얘네 세 세트가 문제예요. 오해하시는 것 중에 많은 거 하나가 우리가 질염 검사를 하면은 에스티디 검사라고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약자가 Sexual Transmitted Disease예요. 많이 생기는 질염균 열두 가지를 묶어서 그냥 에스티디 검사라고 그냥 이름을 묶어놨어요. 그러니까 요 검사를 하고 나면 화를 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 성병 검사를 했냐? 나 질염 때문에 왔는데. 거기에 성병이 포함되어 있는 균을 다 본다는 거지, 거기에서 이제 detect하는 열두 가지 균이 다 성병균이 아니에요. Gardnerella vaginalis 같은 경우는 질내 상재균인데 유산균이나 우리 몸을 보호하는 균이 없어지면 과다증식하는 그런 애고, Candida albicans는 너무 유명하죠. 면역 떨어지면 곰팡이균 좀 늘어날 수 있죠. 얘도 성병류랑은 멀어요. 앉아서 공부하는 학생들, 성경 없는 사람들한테도 많이 생기는 균입니다. 균이라는 게 여자는 이제 해부학적 구조가 질 안으로 이제 냉이 고이면서 균이 고이는 구조잖아요. 그래서 균이 detect이 되기가 되게 쉬워요. 근데 남자들은 외부로 이제 외음부가 돌출돼 있기 때문에 소변에 쓸려 나가기도 하고 속옷에 쓸려 나가기도 해서 균이 잘 검출이 되지 않아요. 거꾸로 비뇨기과에서 균이 검출됐다 해서 여성분들이 오면은 거의 대부분 균이 비슷하게 나오는데, 여성분들이 나왔다고 해서 남성분들이 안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남자분들한테는 원래 그렇게 균이 잘 안 머뭅니다.
헤르페스랑 좀 비슷한 느낌이 있는데.
어, 맞아요. 네. 그러니까 성매개란 말이 참 애매한 거예요, 사실. 좀 안 좋은 프레임을 씌우는 단어 같아요. 성매개 감염이라는 게. 그것 때문에 오히려 치료를 못 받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제 환자분들 중에 종교인 분이 한 분 계셨는데 질염균이랑 에이치피브이가 나오셨는데 그분은 진짜로 억울하신 거예요. 평생 관계를 한 적이 없는데 에이치피브이가 나오고 심지어 ASCUS 이상이 나왔어. 그래서 립도 했거든요. 실제로 논문에서 성관계가 한 번도 없었던 사람의 십삼 퍼센트에서 에이치피브이 감염이 보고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에이치피브이가 성병이라는 인식 때문에 그분도 병원 오는 게 되게 늦어지셨었고 그 치료도 늦어졌죠. 성병이나 성매개 감염균이라는 그 프레임 때문인 것 같거든요. 그런 거에 너무 겁먹지 마시고 질병이라는 건 치료하라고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 마음고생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산부인과 문을 좀 두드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성매개를 통해서 감염된 성병이라고 하는 것들도 다른 활동으로서 감염이 될 수도 있나요?
그럴 수도 있기는 한데 걔네가 성매개 감염균으로서 성병이라고 딱 꼽히는 이유는 감염력이 굉장히 세기 때문이에요. 관계하면은 그냥 거의 핑퐁이 된다고 보기 때문에 걔네를 성병으로 보는 거지, 모든 균이나 박테리아는 꼭 성루트가 아니어도 옮아갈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도 되게 많아요. 일단 의심을 하고 오신 분들이 많거든요. 남자친구랑 관계만 하면 질염이 생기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있을 수 있는 일이거든요. 왜냐면은 꼭 균이 핑퐁이 돼서가 아니라 마찰 때문에 상처가 생길 수도 있고, 경부가 안 좋은 경우에 경부 출혈이 있을 수도 있고, 호르몬 분비가 좀 이제 관계를 하고 나면 좀 변해요. 보통 배란기 전후나 생리 전후에 질염이 자주 생기거든요. 그리고 관계 전후에 질염이 자주 생기는 것도 맞아요. 근데 의심을 가득 갖고 오셔서 이, 이 남자랑 관계만 하면 질염이 생기는데 이거 좀 수상한 거 아닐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꼭 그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고 일단 균을 본 다음에 만약에 센 균이 있으면 당연히 파트너 치료 같이 하고, 근데 이제 대부분 그런 분들 중에 보면은 이제 가드네렐라 칸디다 이런 게 많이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요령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관계 전후에 씻고 질정을 하나 넣고 주무셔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기도 합니다. 그러면 질염까지 가지 않고 좀 예방이 되는 경우도 많고, 의외로 사소한 건데 관계 후 첫 소변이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균이 이제 머물러 있는 거를 쓸려나가게 도와주는 게 이제 관계 후 첫 소변이거든요. 질염이 너무 생긴다고 남 탓을 하지 마시고 균을 <laughs> 보고 난 뒤에 같이 상의해서 결정을 하셔도 되니까 너무 걱정 말고 편안하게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